나를 부르실 그날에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우리 하나님 앞에 손든 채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찬양의 고백대로 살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붙들고 주의 십자가 더욱 사랑하고 자랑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크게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험한 십자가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지하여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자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날마다 날마다 주의 십자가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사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견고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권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백성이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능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강건케 되게 하시고 부요케 하시며 풍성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게 하시고 험한 십자가 붙들고 날마다 믿음의 행진을 싸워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을 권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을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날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주의 자녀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손을 높이 들고 주께 부르짖어 간구하오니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춘천성도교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주님 사랑합니다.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주의 십자가 붙들겠네.
주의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최후 승리 얻는 날까지 주님의 십자가 사랑하고 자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하여 예비된 빛난 면류관 얻는 날까지 험한 십자가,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내게 맡기시고 허락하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춘천성도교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우리 홀로 버려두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피차 서로 권하여 사랑하며 힘써 모이기에 더 힘쓰는 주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모든 연약함은 떠나가게 하시고 병든 자는 강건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는 부요케 되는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에서부터 벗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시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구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수치와 멸시당하게 하시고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증거 삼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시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깨닫게 하시고 사모하게 하시며 십자가 사랑하게 하시고 십자가 든든히 붙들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와 역사하심이 오늘 성찬 예배를 통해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공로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기로 다짐하고 소원하며 서로 돌아보고 피차 권하여 모이기에 힘쓰며 험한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들의 경영하며 출입하는 일터와 직장 위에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의 주위에 계신 분들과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